자, 문제를 해결하고 있죠? 해결하고 있어요. 능력으로 해결하죠? 능력으로. 이제 무능력을 벗어나면 되죠. 무능력으로. 문제 해결 능력. 자, 오늘은 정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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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뭐 정은 뭐 요거죠. 올바르다. 법은 이렇게 법이고. 자, 정법. 자, 정법은 이제 능력이죠. 능력이죠. 무능력은 뭐예요? 불법이죠. 불법. 불법. 이렇게 불법. 자, 정법은 뭐예요? 발을 그 말이죠. 발을, 그죠? 발을, 바르다 그 말이야. 바르다. 바르다. 또 뭐야? 정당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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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직하다. 바람직하다. 또 뭐야? 올바르다. 그죠? 올바르다. 올바르다. 또 우리 뭐 사람한테 뭐라 그래요? 정직하다. 정직하다. 자, 요런 이제 법이에요. 법은 이제 우리 지난 시간 했죠? 자, 다시 보면 뭐예요? 법이 뭐예요? 방법이죠? 방법. 또는 뭐야? 법칙이죠? 법칙. 법칙. 즉 어떤 모형이죠? 모형. 모형. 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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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본보기 그 말해. 본봤다, 본봤다, 뭐예요? 본봤다. 본봤다. 법. 공평하고, 공평하고, 뭐야? 바르게 그 말해. 즉, 한마디 하면 뭐야? 한마디가 뭐야? 정법이? 뭐야? 바른 법, 그죠? 또 이제 법칙이죠, 법칙. 정법. 정법은 해결돼야 돼, 해결. 해결. 해결 안 되면 뭐야?
어? 말만 무성한 불법이에요. 어? 말만 무성한 거예요. <laughs> 자, 정법. 자, 여기 정법이에요. 정법. 응? 이런 능력이죠? 정법으로 해결해야 돼. 해결. 해결. 어? 자, 또 이제 불법 볼까요? 불법은 뭐야? 요거 뭐야? 아니에요, 그 말이죠? 아니에요. 어? 또는 아니다. 아니다. 어? 또는 아니하다, 그 말이야. 아니하다. 어? 이거는 안 된다, 그 말이야. 이거는 안 된다, 그 말이야. 어? 즉, 법에, 여기 뭐야? 법에, 뭐야? 법이죠. 법에, 뭐야? 어? 어긋난다, 그 말이야. 어긋난다. 어? 법이 아니다, 그 말이야. 법이 아니다. 어? 법이 아니다. 법이 아니, 안 이루어져요. 문제만 생겨, 문제만. 그게 불법이에요, 불법. 지금 뭐예요? 지금 뭐예요? 이치에 어긋나. 이치에 어긋나요? 이치에 어긋나. 또 뭐야? 도리에 어긋나. 도리에 어긋나. 자연의 이치에 어긋나고, 뭐야? 인연의 도리에 어긋나요. 즉, 바르지 못해. 바르지 못해. 이런 무능력이죠? 바르지 못해. 또, 정당하지 못해. 정당하지 못해. 또 뭐야? 뭐야? 바람직하지 못해. 바람직하지 못해. 이런 무능력이죠. 바람직하지 못해. 또 뭐야? 정직하지 않아. 정직하지 못해. 정직하지 못해. 응? 이게 다 불법이에요. 또 뭐야? 본이 안 돼. 본이 되지 않아. 본이 되지 않는. 응? 본보기가 안 돼. 또 됨됨이가 안 돼. 인간의 됨됨이가 안 돼. 댐댐이가 안 돼. 됨됨이가 안 돼. 그러니까 뭐야? 불공평해. 불공평해. 어? 이건 공평하죠? 또 뭐야? 비원리야. 비원리. 원리에서 벗어났어. 어? 또 비이치야. 최종 뭐야? 비진리야. 어? 비진리. 자, 이게 불법이에요. 네, 불법이에요. 요거 정법. 요건 해결돼요. 요거는 어떻게 돼요? 무능력이죠? 불법은 어떻게 돼요, 이제? 불법은? 어떻게 돼요? 그릇되게 정해져요. 그릇되게. 어? 잘못이죠? 잘못, 뭐야? 정해져.
법을 정하는 거죠. 근데 잘못 정해져. 그릇되게 정해져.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릇된 뭐야? 뭐 우리 공동체나 또는 뭐야? 사회나 또는 국가에 뭐가 돼요? 무질서가 와. 무질서. 무질서가 돼요. 문제죠? 왜요? 왜요? 기본 뭐야? 인성. 사람이죠. 사람의 됨됨이죠. 인성이 어떻게 돼요? 인성의 문제들이 생겨. 문제들이. 인성의 문제들이 있어요. 인성. 불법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온갖, 온갖 오만 가지, 온갖 오만 가지, 뭐야? 각종 문제들이 어떻게 돼요? 쌓여요, 쌓여. 쌓임. 해결은커녕 쌓여요, 쌓여. 빨리 벗어나야죠. 불법에서 벗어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정법으로 가야 돼요. 정법. 올바른 법칙. 자, 근데 뭐가 해결돼요? 자, 뭐가 해결돼요? 뭐가 해결돼요? 법에 이제 진리가 빠졌네, 그죠? 진리죠. 진리, 요거. 진리. 요거 진리죠? 비진리고. 자, 뭐가 해결돼요? 응? 자, 우리 실정법에서는 어떻게 돼요? 실정법에서는. 법이 올바르면 어떻게 돼요? 실정법에서는. 올바르게 정해지죠? 올바르게 정해져요. 올바르게 정해지. 여기는 그릇되게 정해지고. 즉, 뭐야? 정당성이죠. 정당성. 정당성이 어떻게 돼요? 확립이 돼. 정당성이 확립돼요. 실정법에서는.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요거는 뭐 올바른, 그죠? 올바른 공동체나 또는 사회, 뭐야? 국가의 뭐가 돼요? 법질서. 법질서가 어떻게 돼요? 확립이 돼요. 여기는 무질서죠? 자, 왜요? 왜? 왜? 여기는 이제 어떻게 돼요? 이제 자연법으로 가면 어때요? 자연법으로 가면? 자연법, 또 인연법이죠. 인연법. 요건 이제 국회를 통과한 법이죠. 실정법. 자연법, 또 인연법으로 어떻게 돼요? 정법이면. 이게 돼야 돼요. 올바른 뭐야? 인품들. 인품자들. 또, 성품자들.
어? 또 품성자들. 품성자들. 어? 이거 합쳐서 뭐 인성이라고 볼 수 있죠? 합쳐서 인성. 어? 인성자들이죠. 인성자들. 들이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어? 어? 이거 정법을 어때? 공유로. 공유로 어떻게 해요? 해결돼요. 공유로 해결돼요. 공유로. 이 정법으로. 정법 자체로 해결돼요. 어? 어. 그래야 정법이에요. 그래야 정법이야. 응? 즉, 어떻게 돼요? 요게 쌓여서 어떻게 돼요? 모든 뭐야? 정신과 물질, 어? 물질이 어떻게 돼요? 어? 그냥 해결돼, 해결. 모든 정신과 물질이 해결돼요. 그래야 정법이야. 아니면 뭐야? 불법이야. 말만 정법, 말만. 실제로. 어? 지금 뭐야? 모든 것으로부터 뭐야? 이 정법으로 자유가 와요. 자유. 자유. 응? 어떤 자유가 와요? 뭐야? 이 공동체의, 그죠? 공동체의 뭐야? 어? 건강. 건강 해결 자유가 와요. 그 다음에 공동체의 경제 해결 자유가 오고, 그 다음에 공동체의 재능, 어? 구성원들의 꿈과 미래죠. 그게 전부 해결되는 그런 뭐야? 정법으로 자유가 온다고 말이야. 어디 갔다 자유가 아니야. 어? 건강경제 재능이 해결됐냐 안 됐냐 그걸 봐야 돼요. 해결 안 했으면 뭐야? 불법이에요. 무능력이야, 무능력. 뭔가 그릇된 게 있는 거죠. 이제 완전히 자유로 이루어지면 정법이야. 즉 진리죠? 진리. 진리냐 비진리냐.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가 오는, 즉 모든 것이 해결되는 그런 정법, 그런 때가 온 거죠. 때가 온 거예요. 잘 분별이 필요해요. 분별. 어? 정법이냐 불법이냐. 모든 게 해결돼야 정법이에요. 아니면 뭐예요? 불법이에요. 명칭이 중요한 게 아니죠. 실제로 정법이냐 불법이냐. 자, 우리가 정법을 펼치고 있죠.